나오나? 여러분들 나와요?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시작할게요. 어, 시작할게요. 이 망할 놈의 이거 갑자기 게임하기 힘드네. 절대 이건 이 게임 문제가 아니야. 자, 아무튼 굶주린 두꺼비를, 두꺼비냐? 족제비냐? 예, 족치러 가볼게요. 예, 빡쳤으니까 잡으러 가는 걸로. 잠깐만. 다시 접속 좀 할게요. 음.
Legion of Heroes.
어, 희아님 별풍 다섯 개 고마워요. 어서와요. 감사합니다.
흐르는
여기 배경음 개쩔어.
바람을 따라 영원해.
모바일은 그 많이 안 나와.
시간을 담아 차오른 달빛도 잊혀진 그곳에 날 데려가줘.
해보자.
내 눈물로 머물지.
자, 영웅 뽑자. 들어가고 있고. 음. 자, 영웅의 군단. 영웅을 뽑아보자. 일단은 레업 좀 하고 퀘스트 하나 깨자. 족제비 족치는 거. 요거만 깨볼게요. 그래도 렙업은 좀 해야 돼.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쩔 받으면은 업 쭉쭉해? 쩔 받으면 하루에 몇 가지 찍을 수 있어? 아, 애들 약한 것들이 너무 깝쳐. 약한 것들이 너무, 그렇죠? 어, 하루 만렙도 가능해? 아, 칠 일. 자, 잡아볼게요. 개쩔지? 클래스거든. 아, 클래스 오졌어. 예, 혼탑 때문에. 네, 혼탑 때문에. 아, 지갑전사 클래스인가? 이 정도 클래스는 돼줘야지, 여러분들. 야, 이제 약하다니! 레벨 낮은 거야. 레벨이. 레벨 때문에 그런 거지 절대로 약한 게 아니다. 크리티컬. 자, 보스 한번 녹여볼게.
뭐래? 보스의 체력, 기술, 면역, 자켓이 뭐래? 그냥 죽어, 그냥. 입 다물고 죽자. 기대해! 기대하나요? 와, 유라 클라스! 아, 해리 클라스인가? 해리 클라스, 여러분들. 오지죠? 기대로 게임 끝내자. 개쎄. 일단 퀘스트만 깰게요. 어, 골드. 야, 이거 십백 원 뽑자. 붕대는 슈바 아무무야, 뭐야. 자, 일단 치우고. 퀘스트 한 번 더 깨야 되죠? 두 마리 잡는 거니까. 두 마리 잡는 거니까 한 번 더. 그쵸. 골드가 뭐 여기저기 다 나오고 있네요. 그러고 보니까. 바로 잡아보겠습니다. 일단 적들의 먼저 공격. 아, 마지막 한 마리 놓쳤네. 한 마리를 못 잡았네. 다시. 끝. 이 단계. 근데 이게 영웅군단, 야, 이거, 나 이거 괜히 또 빠져갖고, 여기다가, 야, 야, 영웅군단 이게 진짜 거짓말 안 하고요. 재밌어. 야, 왠지 모르게 재밌어. 어. 야, 거짓말 안 하고, 이거 뭐 그거는 거 없어. 아, 분노 수급을 가, 아, 가면 갈수록 기절 활용이나, 그러니까 아무 세지면, 뭐 지금 약하니까. 음, 알았어, 알았어. 분노를 잘 써야 된다고? 지금 약하니까 막 써도 되지? 어! 유라 보세요. 섹시하죠? 예, 섹시미에 그냥. 자, 그리고 깔끔하게. 야, 그리고 지금 재밌는데? 해보, 예, 여러분들. 같이 써, 저랑 같이 하실 분들은 펜드래건. 예, 펜드래건 서버 오시면 됩니다. 펜드래건 오시면 같이 게임을 진행할 수 있어요. 자, 이제 퀘스트 완료. 퀘스트 깨볼게요. 예, 같이 하실 분들은 펜드래건 서버로 글자 다를 친추해주세요. 왜 또 싸우냐? 한 번 더 싸워야 되는 거야? 내가 잘못 눌렀나? 이런 망할 년들?
<coughs> 이에 삼. 펜드래건 이에 삼이요. 흰거리네. 잡고. 자, 이 라운드. 같이 하실 분들은 펜드래건 서버 오시면 됩니다. 글자 다 친추해주세요. 얘는 멋있게 두 마리 잡자. 기대해. 그렇지. 바로 다음 라운드로. 글자 다. 아이디가. 너무 약해, 애들이. 야, 근데 보스부터 때리는 게 맞는 거야? 한 번만 안아줘! 유라가 안 안아달래, 안 와달래. 다이. 잘하지? 오지죠? 자, 골티켓. 골드 삼백 원. 레벨 몇이야? 사삼삼. 자, 퀘스트를 완료했어요. 자, 완료한 퀘스트만 완료하고 영웅 좀 뽑아봅시다. 자, 친추 온 건가요? 어, 친추 많이 오네.
마을의 평화는 내게 맡겨주시오.
음. 어? 많이 준다. 뭔가를.
조심히 가시오.
자, 모험일지. 오 레벨 달성 축하. 야, 이런, 야, 레벨 달성할 때마다 이렇게 주는구나, 티켓을. 어, 좋네. 자, 사람 이동하면서, 이동하면서 일단, 일 레벨 로모, 아니, 뭔 소리야. 노로밍이 뭘 싸우고 싶다는데, 왜 지 맘대로 싸워? 쓰잘데기 없이. 친구 추가. 친추 받아줄게, 여러분들. 근데 웬만하면 친추도 걸고, 아이템도 보내. 왜 친추만 보내냐? 어. 자, 친추 다 받아줄게요. 다 받을 수가 없다네, 이게. 그게 어느 정도 그게 있나봐요. 사락에 이동 좀 할게요, 일단. 채널, 그러니까 펜드라, 펜드래건 서버고요. 이에 삼. 이에 삼입니다. 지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캐릭터는 해리예요. 걸스데이 해리. 사라.
안녕하세요. 날씨가 참 좋네요.
어, 이 늙은이가 영웅 아니겠죠, 설마? 설마 이 여-, 늙은이 영웅? 부상을 입으셨습니까? 아, 아니구나. 늑대를 잡아달라는 이제 그거 같은데, 글로 이동하면서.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야, 이게 모바일 게임이라고 하기에는 진짜 스토리가 다 탄탄하다. 신기하다. 이런 식으로 게임할 수 있다는 게.
친창 영웅 지원해주면 그 친구가 영웅 써주면 히, 하치 줘요. 어, 지원 영웅을 보내두면은, 잠깐만. 자, 여러분들 이쯤에서, 음, 어? 자, 이 로로밍 치워봐. 야, 바꿔라. 야, 치워. 야, 로, 무슨 로로밍을 있어. 클래스 떨어지게, 그쵸? 여러분들 이런 건 써줘야지. 아팡치 쓸까? 아니면은, 미나 또 쓸 수 있어? 미나 쓸까? 미나 아니면 아팡치 뭐, 뭐 할까? 미나 아팡치. 미나랑 아팡치 있는데. 그럼 내가 이제, 걸스데이, 유라, 해리, 미나. 한 명 누구지? 한 명 누구지? 걸스데이, 유라, 미, 미나. 야, 한 명이 누구? 아, 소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 그걸 뽑아보자. 자, 일단 미나 쓰고요. 예, 미나 넣어주고. 자, 여기서 제물로 브론즈 티켓 써주고. 제물로 브론즈 티켓을 하나. 와, 정말 누가 봐도 개 찌끄레기처럼 보이는 나가부투사. 나가 새끼야. 나가야죠. 네. 이건 제물로 사용하게 하도록 할게요. 음. 자, 어서오세요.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실버 티켓. 과연? 스타르가타나스 주니어. 얘는 뭐냐? 어, 정말 쓸데기 없어 보이는데. 이름 길긴 기네요. 사르가타. 아, 좋아요? 아, 좋, 아, 미안하다, 야. 좋은 캐릭터인데. 어, 미안해. 아, 사라 또 나왔어. 아, 나 이 미친 사라. 자, 검 늑대 한번 잡아보자. 야, 야, 미나 한번 끼고 잡아볼게요. 미나 끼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미나가 얼마나 좋은 캐릭터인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선 분노가 중요하네. 자, 검은 늑대죠? 잡아볼게요. 일단 적 공격부터. 여기서 펜드래건. 자, 일단 한 번만 안아줘. 다 죽여, 일단. 그렇지. 자, 이 글자가 점점 세지고 있죠, 여러분들. 오지죠? 자, 이번에는 글자가 점점 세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한 바퀴 돈 다음에, 아, 클래스 떨어지지 않아. 자, 마지막 한 마리, 한 마리가 아니구나. 어, 야, 미나야, 니가 처리했는데, 이거. 어, 슈발, 미나 왜 한 마리밖에 안 쏴? 기절.
아, 기절 걸리면 공격을 못하는 건가? 아니죠? 자, 아, 그래? 열심히 하는구나. 자, 일단 보스부터. 무조건 보스부터. 개세죠? 미나, 니가, 너희 클래스! 미나 클래스! 가나요? 뭐야, 이게? <laughs> 미나 클래스 오지네. 미나 클래스 개오지네. 어, 저랑 같이 하실 분들은 우리 펜드래건 서버의 글자 다 친추하시면 됩니다. 자, 미나, 큐, 미나 스킬이 큐피트야, 큐피트. 내가 지금 그거만 뜨면 돼요, 여러분들. 소진만. 예, 소진만 나오면 클래스 딱 든다. 자, 하나 뽑고, 경험치. 자, 일단은, 어, 뭐야, 보상 확인. 뭐 주네? 오, 오케이. 축하 상자 뭐 주는 것 같고. 장비를 채용 좀 해줄게요. 장비를 착용하니까 착용 좀 하자고. 이거 필요 없고. 장비 착용. 오케이. 여기서 친구 추-, 추가 봐줄게요. 야, 그 친구 추가가 안 된다. 미안한데. 꽉 찼나봐. 미안하지만 어쩔 수가 없다. 자, 영웅을 한번 뽑아보죠. 자, 걸스데이 보이시죠? 이 걸스데이에서 소진만 나오면 돼. 소진만 나오면 걸스데이 완성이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이 서버, 여기 이 게임은 넥슨 모바일 게임 영웅의 군단이고요. 예, 여러분들 같이 하실 분들은 저랑, 예, 저랑 같이 하실 분들은 펜드래건 서버로 오시면 됩니다. 자, 까볼게요. 과연? 유라 또 나왔고요. 이게 영웅이 중복 가능해요? 안 되지. 영웅 중복 안 되지. 아, 중복 돼요? 중복으로 그러니까 내 유라 갖고 있어 또 유라를 쓸 수가 있어? 그런 개사기가 된다고? 거봐. 그냥 소진 나와야 돼. 그러니까 그러면 저거 사성 나온 건 이제 합성이나 그런 걸로 강화 같은 거 제발.
소진! 씨발, 유라 왜 이렇게 잘 나와? 쭈발. 야, 근데 이번 삼성 유라야. 야, 이게 뭐야? 갑자기 별이 한 개 없었어. 유라가 왜 한 개 없어졌어, 별이? 이거 장수도 침대 사장님이 가져간 것 같아요. 자, 한 개 더. 가나요? 소진아! 씨발, 유, 무슨 유라만 나와! 야, 왜 이래? 소진이 왜 안 나와? 가, 잠깐만, 이거 한 번만 더 있고, 검은 늑대. 일단은 재물을 하나 만들게요. 이런, 내가 제일 재물 하나 만들고, 검은 늑대. 하나 뽑고, 야, 니 뒤에 검은 늑대 있잖아, 이년아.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인데 어디 가는 거야? 이거, 이거 검은 늑대 아니야? 그래, 검은 늑대. 이거 한번 잡으면 되는 거지, 일단. 유라끼리 합성해서 금별 답시다. 금별이 좋은 거야? 금별? 야, 이거, 씨, 이거 재밌어. 아, 왜, 이거, 이거, 아, 이거 빠지면 안 되는데. 자, 스킬을. 와우! 멋있어. 저 걸그룹입니다, 걸그룹. 저 걸그룹 팬클럽이에요. 걸스데이 팬클럽. 아, 근데 유라 스킬, 아, 미나 스킬 강화해줘야 된다. 그렇지, 가운데 했어야 돼. 이게 스킬을 잘 써야 돼. 자, 이번에는 여기, 여기다 보스부터 때릴게요. 제일 큰 놈부터 때리자. 그리고, 넌 얘 때리고. 자, 기대 한번 간다? 가자, 기대! 뭐야? 내 기대. 그냥 몸한테 기댔네요. <laughs> 이런 망할 놈. 그냥 기댔어요, 몸한테. 터치 미스 났죠, 그쵸? 괜찮아, 근데 안 샀으니까 이번에 쓰면 돼. 오, 조랑말, 야. 자, 보스를 때릴게요. 야, 센 거 보세요. 자, 한 번만 안아줘. 그렇지. 그 다음에 깔끔하게 기대. 그렇지. 유라야, 네가 정리하자 이제. 아니 아니 미나야. 미나야, 니 깔끔하게 정리 못하겠구나. 분노가 없네요. 분노가 없어서 아깝게.
퀘스트 완료하겠다, 곧. 자, 깔끔하게 끝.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얘가 잡아야 돼, 얘 잡아야 돼. 얘 잡아. 그렇지. 자, 이번에 카드 한 개 나왔으면 좋겠다. 브론즈 상관없으니까. 어, 야, 티켓 나오겠다. 골드! 진짜 브론즈 나왔어요. 브론즈 상관없다니 브론즈 나왔죠? 본캐 총으로 바꿔요. 오케이. 잠깐만. 유라 업했대? 아, 미나 업했대? 오케이. 채널 뭐 친추 제한 있어요. 어, 친추 제한 있는 것 같더라고. 음, 그런 것 같아. 자, 템들 다 껴주고, 템 껴주는 거 다 이렇게 돼서 너무 좋아. 야, 친추 주시는 거 다 고마운데, 친추 제한이 있어. 이거 뭐 이름 있는 줄 몰랐다. 영웅 좀 보자. 자, 미나 스킬 좀 배우고요. 미나 스킬 습득 좀 하고, 스킬도 이렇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스킬 습득. 스킬을 올리는 거죠? 자, 한 번만 안아줘도 더 세지게. 그리고 얘는 마스터. 오케이. 자, 요렇게 하면 더 세졌죠, 이제. 자, 퀘스트 깰 수 있는 거니까 한 번 더 잡자. 야, 얼마나 세는지 확인해 볼게요. 소진이 뽑아야 돼, 이제. 이거하고 소진이 뽑을게요. 소진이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 허접들. 진짜. 아. 자, 여기다 써, 쏠게요. 아, 뭐야. 두 마리 죽이려고 진짜 쓴 거야? 어, 두 발? 미스예요? 어. 자, 요렇게 잡아주고. 야, 진짜 이건, 아, 소진이 별로 안 좋아? 소진이 별로 안 좋아요? 잡고. 넌 얘 잡아. 넌 얘 잡고. 오케이. 여기는 자동 조치할게요. 그렇지. 좋아. 자, 보스 한 번도 안 맞고 깨보자. 자, 보스죠? 일단은 보스 선택. 그렇지. 너는 그냥 잡아. 잡고 너가 정리를 해. 깔끔하게. 기대. 아, 못 잡아. 그러면 미나의 큐피트 화살. 미나야? 자, 미나가 제일 약해 보인다. 누가 봐도 미나가 너무 약해 보여. 어.
자, 마무리 한 번만 안아줘. 쓰라고.
한 번만 안아줘.
어. 자, 미나가. 자, 이제 깼, 깼으니까 이제 걸스데이 뽑아볼게요. 걸스데이. 실버 나와, 실버. 아, 경험치 곱하기 이. 나쁘지 않아? 자, 영웅 뽑아보자. 일단 브론즈 티켓 쓰고요. 브론즈에서 뭐 일 성 나오겠지, 당연히. 이 성 나올 수가 없겠죠. 야, 펜드래건 경비병이죠? 펜드래건 경비병. 자, 이제 퀘스트 깨러 가면서 마지막 마무리로, 마무리로 여러분들 소진을 뽑아보겠습니다. 소진. 소진만 나오면 개이득이야, 진짜. 아, 미나가 좋아? 그러니까, 아니, 소진 나왔을 게 소진. 일단 걸어가고 있습니다. 왜, 왜 꼬라박고 있냐, 얘? 아, 미나 사성? 알겠어. 음, 그건, 그건 다음 방송 때 하자. 하치 있는 거 이거 다음 방송 때 뽑자, 이거는. 일부러 오늘 안 쓴 거야. 다음 방송 컨텐츠로. 다음 방송 콘텐츠로. 자, 퀘스트 깨고. 살아. 이게 맞아?
안녕하세요.
오케이.
날
뭐야?
조심히 가시오.
오케이. 자, 가자. 자, 여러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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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걸스데이가 지금 나와야 될 게 뭐야? 소진 나오면 되는 거야? 그냥? 소진? 예, 모바일 폰 게임이에요. 모바일 게임이고요. 아, 유라 또 뜨면 진짜 그냥 미나 사성 아니면 소진이 뜨면 되는 거죠.
노팅엄 마을의 민병대장 가스톤.
자, 퀘스트를 받아주고요. 혹시 무언가 단서? 아싸, 실버 티켓 얻었다. 재물 얻었어, 재물.
조심히 가시오.
오케이, 조심히 갈게. 갈 테니까 좀 치워줄래? 알았어. 자, 가방에서 까볼게요. 자, 이제 실버 티켓을 사용.
자, 뭐, 좋아요. 재물 좋아요. 재물 좋아요. 이건 뭐야? 핫타임 상자 뭐야? 이거 뭔데? 골드 티켓! 어디죠? 자, 게이득? 게이득을 보는 부분입니다. 이 골티? 자, 한 개 더. 자, 골티. 플래티넘 가나요? 금괴, 슈바, 이거 뭐야, 이거? 어? 좋은 건가? 금괴는 그냥 기본적인 건가? 아, 금괴 웃는 거 보니까 별로 안 좋은 건가 봐. 자, 일단 그러면은 사용. 오케이! 골티에서 여러분들 사성. 이 정도면 이득? 이 정도면 개이득? 야, 개이득? 야, 개이득! 야, 여러분들. 근데 운 다 쓴 거 같지 않냐? <laughs> 운, 운 다 쓴 거냐? 아, 쭈발. 자, 그럼 이제 걸스데이. 가자. 제발. 자, 야, 걸스데이가 총 몇 성까지 뜨는 거냐? 오 성까지. 삼 성에서 오 성. 에브리바디, 에, 아, 에브리데이구나. Everyday 걸스데이. 제발. 가자! 어, 왜 안 눌려? 잠시만요. 이거 부정됐다. 부정됐어. 아이씨. 이거 뭐 좀 재물 바친 거 없나? 이거 뭐야, 이거. 어, 오래전 축하합니다. 이거 그래, 재물. 재물. 뽑아! 아싸! 어, 재물 이득? 재물 개이득? 골티, 골티? 골티? 갑시다. 아, 가스톤. 갸자서. 가슴 사이즈에 따라 등급이 결정되나요? 그게 무슨 소리야? 어, 가스톤. 아, 지금 가야겠다, 이제. Everyday 걸스데이, go! 왜 안 뽑혀? 어, 야, 왜 안, 왜 안 돼? 간다! 제발! 소진! 아, 그게 삼성이야. 소진!
삼성인데, 그래, 소진 떴어. <laughs> 아, 삼성인가 아쉽긴 한데 소진 떴다, 야. 야, 그래도 걸스데이야, 네 명이잖아, 이제. 야, 다 모았어요. 걸스데이 보실래요? 야, 그래도 바라던 게 떴다, 야, 떴다. 유라만 연락이 뜨다가, 잠깐만. 음, 보세요, 여러분들. 유라가 소진이 하나 있고, 유라 한 명, 아, 유라 한 명, 유라 두 명이 여기 셋, 유라 셋이에요, 유라 셋. 미나 그리고 하나 더 있고, 음. 어떤 게 좋아? 유라 합성해? 음. 일단 근데 이것도 컨텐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나의 컨텐츠라서 다음 방송은 토요일날 있어요. 토요일날 여덟 시에 있거든요. 그때는 이 하츠를 쓸게요. 이 하츠를 써서 열한 개를 뽑아볼게요. 예, 토요일날 여덟 시에 똑같이 있으니까 이때 그때 열한 개 영웅을 다 뽑아보겠습니다. 합성 판매가 뭐야? 알았죠? 기대해주세요. 음. 그땐 합성이랑, 합성이랑 다 해볼게요. 영웅 열한 개. 오케이, 오케이. 오늘 영군. 어, 영웅은 방송 여기까지고요. 예, 이게 넥슨 모바일 게임 영웅의 군단. 예, 저랑 같이 게임하실 분들은 펜드래건 글자다로 해주시고요. 신주를. 그리고 만약에 다른 게임, 다른 서버에서 할 거다. 그래도 여러분들, 예, 뭐, 이 게임은 어디서든 할 수 있으니까 많이 한번 즐겨보세요. 재밌네요, 진짜. 솔직히, 예, 솔직히, 재밌네. 예. 업 좀 해야겠다. 음. 음. 수고했어요.